반갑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와 소액결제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준호티켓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는 각 카드 하나당 월 한도가 백만 원입니다. 삼성카드 한 개, 현대카드 한 개 이러면 총 이백만 원까지 서비스 가능하십니다. 거기다가 휴대폰 소액결제까지 이용하시면 휴대폰 월 최대 이백만 원, 카드 한 개당 백만 원씩 해서 수백만 원의 비상금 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서비스는 매월 일 일이면 휴대폰, 카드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. 신용카드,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는 업체 선택이 중요합니다. 대부분의 업체들이 무분별한 무허가 업체들로 불법적으로 영업을 운영하면서 과도한 수수료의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되고 있는 현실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무허가 업체를 피할 수 있냐고요? 자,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업자 등록업체 확인 여부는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시어 해당 상호를 검색하시면 폐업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꼭 이건 확인하셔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시에 본인이 직접 결제를 하시는 건 필수입니다. 이를 업체가 대신 대리결제를 할 경우 개인정보 유출 및 허위거래가 발생할 위험이 커집니다. 꼭 고객님이 결제 후 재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현금화 서비스가 불법 아니냐고요? 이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시 결제를 고객님이 직접 결제할 경우 해당 물품을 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재판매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물건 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중고나라의 물건을 재판매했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는 거랑 동일합니다. 왜 이렇게 신경 써야 되고 복잡하냐고요? 복잡할 거 전혀 없습니다. 이런저런 주의사항을 신경 쓰지 않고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저희 준호 티켓에 전화 주시면 삼 분이면 고객님의 통장에 입금 처리해드립니다. 저희 준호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이며 검증되고 안전한 업체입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서 검색해보시면 압니다. 업계 최저 수수료율로 타업체들은 따라올 수 없는 최저 수수료고요. 결제가 힘든 분들은 준호티켓만의 노하우로 우회 처리해드립니다. 비상금이 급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부분만 유의하시면 사기 안 당하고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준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언제든 편한 마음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락주세요.